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건을 이용해서 한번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레칭을 하기 전에 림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림프는 우리 몸에 있는 쓰레기들을 청소하는 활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 림프를 잘 관리해 줘야지 혈액순환도 잘 되고 몸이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건을 이용해서 림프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림프는 이 목, 그리고 겨드랑이, 서해부 쪽에 많은데 오늘은 목과 겨드랑이 쪽을 중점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건 활동에 앞서서 우리 한번 맨몸으로 하는 림프 스트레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을 X자로 해서 여기 쇄골 쪽으로 갖다 대주시고요. 자, 고개를 한번 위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옆으로 고개를 돌려서 쭉 한번 올려주십시오. 10초 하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네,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이 림프 순환 스트레칭 이런 식으로 수시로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건으로 한번 여기 겨드랑이 쪽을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건을 잡고 수건 만세 동작입니다. 쭉 들어주셔서 여기 겨드랑이가 쭉 펴지는 느낌. 다시 숨 들여 마시고 후. 다시 숨 들여 마시고 후. 네, 너무 많이 올라가지 마시고 머리 정도에서만 멈춰주시면 됩니다. 다시 후.
후. 여기서 3초, 1초, 2초, 3초, 후. 내려오시고 들여 마시고 후. 겨드랑이가 스트레칭 된다는 느낌을 알 수 있도록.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후. 자, 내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만세, 수건 만세 동작에서 옆으로 들어서 후. 이건 넘어가지 않으시고 팔만 살짝 이렇게 당겨주셔도 이 겨드랑이 쪽이 시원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10초 반대쪽도 1초, 2초, 3초, 5초, 6초, 7초, 8초, 9초, 10초 하고 잠시 내려놓으셨다가 다시 숨 들여 마시고 이 상태에서 후 내쉬면서 1초, 2초, 3초 반대. 자, 내려주시고요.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들여 마시고 후 내쉬면서 네, 반대 후. 네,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깨가 약간 뻐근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깨를 귀 쪽으로 붙이셨다가 쭉 내려주십시오. 다시 귀 쪽으로 툭, 귀 쪽으로 올리셨다가 쭉. 자, 이제 어깨 돌리기를 할 건데요. 이 어깨 돌리기는 일반적으로 그냥 이렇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어깨뼈를 붙여주면서, 자, 한번 시범을 보여드려서 어깨뼈를, 자, 귀 쪽으로 어깨를 들어 올리신 다음에 어깨, 우리 날개뼈라고 하죠. 그 부분이 맞닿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날개뼈가 있으면 이렇게 맞닿게 해주신 다음에 내려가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어깨를 올리신 다음에 이렇게 어깨뼈, 날개뼈가 붙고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자, 보십시오. 올렸다가, 자, 날개뼈를 붙인 다음에 쭉 밑으로 내려주시면 좀 더 시원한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다시 올리셨다가 어깨뼈, 날개뼈를 붙인 다음에 쭉 이렇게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쭉. 네, 다시 한 번 더. 네, 이걸 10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